안녕하세요, 서윤안입니다. 오늘 소리 양해 부탁드려 주시고요. 오늘은 그 피자빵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. 숟가락, 피자 치즈, 파프리카, 식빵, 그리고 칼, 통이 필요합니다. 먼저 통은 옆에다 놔두고요. 일단 토마토 케첩도 필요 안 돼요. 그 토마토 소스만 더 좋고요. 케첩도 됩니다. 먼저 이 끝면을 잘라주세요. 이 식빵의 끝면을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깨끗이 잘라주었습니다. 이렇게 식빵의 끝면을 없이 잘라주었고요. 그 다음에 케첩을 숟가락에 조금 짜. 근데 되게 조금이어야 되더라고요. 제가 토마토 케첩을 많이 뿌려봤는데 그게 좀 버릴 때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나서 발라주세요. 조금 넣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좀 더 넣어야 되겠다. 이거 지금 창문이 열어놔서 그러니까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거 제가 요즘에 영상 올릴 때 액체 괴물도 올리고 요리 만드는 것도 자주 올릴 것 같아요. 이렇게 꽉 안 채워도 토마토 케첩을 발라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파프리카를 넣어주시고요. 이름도 까먹었어요. 마지막으로 치즈를 뿌려주세요. 완성작 보여드릴게요. 되었어요. 그 다음 통에다가 이 만든 걸 넣어주시고요. 이걸 골고루 모짜렐라 치즈를 펴주세요. 넣어주시고요. 한 1분 돌려주세요. 전자레인지에. 이렇게 돌리고 있어요. 다 돌리고 올게요. 제가 전자레인지에 1분 돌렸는데 이렇게 됐어요. 이제 포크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. 되게 잘 늘어나고요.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네, 맛있으니 주스와 함께 냠냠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윤언니였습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